안녕마이카 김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중고차 E클래스 가격 왜 이럴까요? 벤츠 E클래스 200 아방가르드 W213 모델이고요. 2017년 9월에 등록한 18년형에 85,000km 주행을 했습니다. 키로수 짧죠? 여기에다가 완전 무사고에 세이프 6개월에 1만 km까지 보증 가능합니다. 게다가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차량 가격은요 2,490만 원입니다. 네, 댓글로 여러분들 다음 차량은 어떤 차량이 좋을지 남겨주세요. 좋아요 50개 받으시는 분께 저희가 치킨 교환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보도록 할게요. 전면부에 지능형 LED죠. LED 라이트가 딱 들어가 있어서 요즘 나오는 신형 E클래스 솔직히 호불호가 좀 갈리잖아요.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넘사벽, 너무 예뻐. 지금 봐도 예뻐. 저는 뭐 제 차라고 꼭 그러는 건 아닙니다만 <laughs> 소소하게 꾸밀 수 있는 팁이 되게 많거든요. 실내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관리하기 어려워, 귀차니즘이 많아, 이런 분들에게 최상의 컬러죠. 다크 그레이입니다. 되게 고급스럽고 오히려 흰색, 블랙, 은색 이런 거보다 이런 컬러 하시면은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합니다. 구독자분들이 대부분이 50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컬러 굉장히 좋아하죠. 예, 휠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그냥 일반 순정 휠이 딱 들어가 있고요. 약간 휠하고 그릴 바꿔놓는 순간에 그냥 바로 젊어지는 겁니다. 리프팅 받잖아요, 여성분들. 예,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휘발유입니다. 예, 우리 또 디젤 싫어하시는 분들 위해서 E200 휘발유 모델이고요. 자, 뒤에 열면은 트렁크 공간이 딱 나오는데요. 적재함에 저는 충분히 여기에 막 골프백, 운동화, 박스, 캐리어 싹 다 들어갑니다. 유모차 다 들어가. 제 실제로 캐리어 넣어보니까 완전 큰 캐리어 있어요. 그거 한 2개 정도. 작은 거 같은 게 한 4개는 들어가. 거기에다가 또 안쪽에 수납 공간이 하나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공간적인 면에서는 아쉬운 게 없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뒤에는 사용감이 거의 없는 너무 예쁜 브라운 컬러 시트가 들어가 있죠. 다크한 브라운이죠. 그래서 저도 제 차 딱 이 컬러잖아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웬만하면 때가 타도 잘 티가 안 나요. 블랙보다 저는 오히려 이게 좀 더 티가 안 나더라고. 자, 그리고 뒤에 이제 열선 들어가 있고 ambient 전체 딱 들어가 있고, ambient를 사실 쫙 보여드리는 게 그냥 찐인데 이 차는. 일단 뭐 에어컨이 진짜 아주 센스 있게 우리 에어컨 잘 틀어놓으셨네요. 감사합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쁜, 중앙에서 딱 봤을 때 이제 가운데 와일드 피콕은 아니지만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거는 사실 못 쓰는 <laughs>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그냥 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중앙 쪽에서는 컨트롤 할 수 있는 조그 셔틀이라던가 이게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볼륨 조절이 이런 게 있는데, 여기 요거를 누르게 되면 총 5가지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까지 총 5가지가 딱 돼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이 그냥 다 보여. 예, 그냥 화질이 그냥 끝장나죠. 차의 가장 묘미는 뭐니 뭐니 해도 ambient이지 않겠습니까? 이 화려한 ambient 조명이 탁 나를 감싸듯이, 요거는 딱 ambient를 하면은 제 차에는 없는 멀티 컬러가 들어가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의 입맛과 취향에 맞게끔 조절이 가능합니다. 예, 전 좀 더우니까 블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실내는 고급스러운 하이 글로시와 우드 트림을 같이 써가지고 예쁘죠. 인터넷에 E클래스 튜닝하면은 통풍구 이런 거 바꿀 수가 있거든요. 조금 더 화려하게 퍼포먼스 있게 좀 바꿀 수가 있고, 여기에 이제 트위터 같은 거 좀 바꿀 수가 있거든요. 요런 거 좀 해놓으시면은 화사하게 확 바뀌면서 스페셜한 약간 그런 E클래스를 만나볼 수 있겠고, 핸들 같은 경우에도 딱 저는 제일 좋아하는 3포크, 딱 되게 스포티하면서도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정말 그립도 좋고, 다른 차 다 타봐도 BMW랑은 좀 다른 느낌. BMW가 조금 두꺼운 감이 있는가 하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좀 살짝 적당하게 여성분들도 좋아할 만한 사이즈의 딱 그립감이거든요. 딱 너무 좋아요. 실제로도 여성분들 중에 저희 와이프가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laughs> 기어는 제일 좋은 이제 운전하기 편한 column식 기어가 좀 들어가 있죠. 약간 에메랄드의 이런 버튼 시도. 예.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오랜 시간이 지나도 이게 버튼 까짐도 없고 누르는 맛도 좀 있고 이런 부분 되게 좋죠. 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있고, 여기 이제 조수석에 walk-in도 옆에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 뭐 열선이라던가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죠. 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네. 네, 제가 이 핸들 열선이 없어가지고 겨울철에 항상 손이 시렸거든요. 근데 핸들 열선 너무 좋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과 선루프가 딱 열어보면은 소리 못 들으셨죠? 아, 벤츠 소리 나는데 딱 열린 순간 벤츠 <laughs> 이런 느낌까지 딱 살아있기 때문에 벤츠를 한 번도 안 타보신 분들이라면 중고차 가격으로는 야, 이거 왜 이럴까요 진짜. 그죠? 신차 가격은 진짜 너무 넘사벽이잖아요. 지금 막 E클래스가 1억 가까이 되는데 중고차로 무조건 접근하시면 답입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이거는 몇만, 8만 밖에 주행 안 했기 때문에 8만 킬로면은 여러분은 뭐 충분히 지금 아직은 제 차가 뭐 20 지금 8만이 돼가는데 뭐 아직 뭐 맞습니다. 자, 엔진 한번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신품급, 지금 아직 줄 선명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한 4, 5년 타셔도 되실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한해서는. 엔진은 E200 1991cc 엔진이 딱 들어가 있고요. 뭐 정말 많이 쓰는 엔진이기 때문에 2, 300, 쿠페, 뭐 까브리올레 다 쓰는 엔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E클래스, 지금 중고차 가격으로는 거의 폭망 수준이긴 한데 제 차 가격 여러분들이 사실 때는 너무 좋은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리면서 할부 당연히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